네, 회귀분석 실습 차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실습 차시에서는 우리가 앞서 배웠던 단순 회귀 분석과 어, 다중 회귀 분석을 엑셀로 우리가 어, 계산하는 방법을 우리가 실습을 하시게 될 텐데요. 우선 뭐 여러분들 그 단순 회귀 분석에서 어, 단순 회귀 분석의 공식 기억나시나요? 베타 제로와 베타 원이라고 하는 회귀 계수를 어, 구하는 공식이 있었죠. 그래서 그 공식에 따라서 어, 우리가 일일이 손으로 한번 어, 직접 한번 계산을 한번 해 보도록 하고요. 우리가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회귀 분석을 할 때는 어, 일일이 손으로 뭐 계산하지는 않을 겁니다. 엑셀에서 혹은 뭐 다른 통계 패키지에서 제공해주는 어, 회귀 분석 어, 메뉴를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어, 분석을 바로 하게 될 텐데요. 여러분들 지금 계속 사용하고 있는 엑셀의 데이터 분석 패키지를 이용해서 단순 회귀 분석과 다중 회귀 분석을 실시하는 방법을 우리가 같이 한번 익혀보고, 그리고 그 분석 결과에 대한 보고서를 어떤 식으로 읽고 해석해내는지 같이 한번 학습을 하면서 어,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뭐 먼저 단순 회귀 분석에 대한 실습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 엑셀 실습 십육 단순 회귀 분석의 원리라고 하는 엑셀 파일을 어, 열어주시고요. 어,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보도록 하시죠. 자, 지금 여러분들 어, 엑셀 파일을 열면 이런 어, 데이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사용했던 몸무게와 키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어, 몸무게라고 하는 변수를 우리가 X라고 하고 키라고 하는 변수를 우리가 Y라고 한 상태에서 총 스무 명에 대한 어, 스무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우리가 몸무게와 키를 측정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어, 회귀 분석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귀 분석을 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회귀 방정식을 우리가 이제 만들어낸다는 것이고, 그 회귀 방정식에서 어, 회귀 계수를 우리가 이제 찾아낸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하고 또 예측에도 사용하고 하는 어, 그런 형태로 이제 우리가 어, 활용을 하면 될 겁니다. 자, 우리가 이제 회귀 두 변수 간의 회귀 분석을 할 때는 사실은 뭐 회귀 분석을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두 변수가 실제로 어, 관계가 있는지를 한번 우리가 좀 확인을 하고 이제 이렇게 보통 하게 되는데, 우리가 두 변수 간의 관계에 대해서 확인을 하는 방법이 뭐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데이터의 시각적 표현이라는 주제로 학습을 할 때 어, 연속형으로 구성된 두 변수에 대한 관계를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했었나요? 산점도를 그렸었죠. 산점도를 그렸었고, 또 그걸 좀 수치화시키기 위해서 어, 상관계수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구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가능하면 습관적으로 어, 회귀 분석을 하기 전에 실제로 두 변수 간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상관계수나 산점도를 통해서 확인을 하는 어, 그런 습관을 들여놓는 것이 사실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도 산점도를 한번 먼저 그려보도록 하시죠. 그래서 몸무게하고 키라는 이 두 연속형 변수가 어떤 분포를 가지는지를 시각적으로 좀 확인을 하고, 아, 우리가 어떤 뭐 선형회귀 분석을 통해 가지고 의미 있는 그런 결과를 뽑아낼 수 있겠다라는 그런 어, 사전 확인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시죠. 자, 그래서 몸무게와 키에 대한 전체 데이터의 범위를 설정을 하고 난 다음에 산점도 어떻게 그리는지 기억나시죠? 어, 삽입을 누르시고 여기 차트에 보면 예, 여기 점으로 되어 있는 분산형 차트가 있죠. 예, 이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보면 네, 이런 형태로 그래프, 어, 점들의 분포가 나타나네요. 음, 음, 가로축이 어, 몸무게가 될 테고 세로축이 키가 될 텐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상향하는 이런 형태의 어떤 그 경향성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어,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고 한다면 어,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은 네, 요 점들의 분포를 가장 잘 나타내어 주는 이런 추세선, 어, 이것을 우리가 이제 직선으로 된 어, 선형 회귀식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회귀식을 우리가 지금부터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뭐 기억이 나시는 학생들은 아, 우리가 데이터 시각화에 대한 어, 학습을 할 때 엑셀에서 이미 이 추세선을 그리고 이 추세선에 대한 방정식을 엑셀에서 바로 몇 번의 클릭으로 확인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맞습니다. 그게 사실은 회귀 방정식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볼까요? 우리가 이 추세선의 오른쪽에 있는 이 점을 누르고 난 다음에 기타 옵션을 누르면 어, 밑에 수식을 차트에 표시라고 되어 있죠. 예, 이걸 클릭을 하시면 네, 여기 식이 하나 나올 텐데 이게 사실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회귀식입니다. 아, 그래서 중간 과정은 다 생략을 하고 엑셀에서 그냥 결과만 이렇게 어, 보여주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어, 그 회귀 계수를 구하는 공식들을 이용을 해서 직접 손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배포되어 있는 엑셀 실습 파일의 두 번째 어, 탭을 누르시면 풀이라고 되어 있죠. 어, 이걸 제가 미리 한번 계산을 했었는데 일단 다 지우고 어, 손으로 한번 미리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자, 여러분들 우리가 베타 일과 베타 제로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는 것은 어, 궁극적으로 회귀 방정식 y hat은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일 x라고 하는 이 이제 회귀 방정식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데 어떻습니까? 베타 제로는 우리가 어떻게 구했습니까? 베타 제로는 y bar, y의 평균을 얘기하는 거죠. 마이너스 베타 일 곱하기 x bar, x의 평균. 이렇게 우리가 구했었습니다. 그죠? 어. 이 베타 제로를 구하려면 결국 뭘 구해야 되냐면 y의 평균, x의 평균, 베타 일을 구해야만 우리가 베타 제로를 구할 수 있는 거고, 베타 일은 네, X 데이터 각각에서 X의 평균 X바를 뺀 이것들의 제곱 합이었죠. 어, 시그마. 이걸 분모로 하고 그 다음에 엑스아이에서 X바를 뺀 각각의 값들을 와이아이에서 Y바를 평균을 뺀 각각의 값들을 곱한 이 편차들인데 이 편차들의 곱을 다 더한 시그마 다 더한 이 값으로 계산한 이 공식으로 계산한 게 우리가 베타 제로와 베타 원이었습니다. 뭐 처음 보면 사실은 이 식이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지금까지 계속해서 어, 이와 유사한 식들을 계속 봐왔기 때문에 이제는 굉장히 익숙해지실 것이고 어, 좀 편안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식에 따라서 우리가 엑셀로 손으로 한번 직접 다 계산해서 베타 제로와 베타 원을 한번 일단 먼저 한번 구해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나서 엑셀의 통계 패키지를 가지고 그 결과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어떤 이 구조에 의해서 이 값들이 계산되었구나라는 걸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어, X와 Y의 평균을 먼저 구해야 될 테니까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음, 총 합부터 한번 먼저 구해 보시죠. 합은 여러분들 엑셀에 어, sum 함수 사용하면 되죠. sum이라고 하고 X에 대한 전체 데이터를 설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천이백이가 나오네요. Y에 대해서도 한번 합을 구해보시죠. sum 함수를 사용을 해서 전체를 계산합니다. 자, 이제 X와 Y의 평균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은 여러분들 average 함수를 사용을 했었죠. average 몸무게 X 변수 전체를 설정을 하고요. 육십 점 일이 나왔습니다. 다음 Y에 대한 평균 average 함수를 사용을 해서 전체 범위를 설정을 하면 네, 백육십팔이 나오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평균을 구했기 때문에 각각의 변수들에 대한 편차, 어, 편차는, 편차는 엑스아이에서 엑스바를 뺀 것, 또 와이아이에서 와이바를 뺀 것, 이걸 이제 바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 편차라고 얘기하는 것은 X에 대한 편차를 먼저 구해봅시다. 편차라고 하는 것은 X 각각의 데이터, 첫 번째 데이터는 칠십이니까 여기서 무엇을 빼냐면 X의 평균 육십 점 일이죠. 이걸 뺀 게 첫 번째 데이터의 편차가 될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다 스무 개의 데이터에 대해서 다 카피를 해와야 될 테기 때문에 평균값은 고정되어 있어야 되니까 엑셀의 절대 참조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카피를 해서 나머지 스무 개, 나머지 열아홉 개의 칸을 채우면 자동으로 편차가 계산이 되겠죠. 예. 엑스아이 마이너스 엑스바라고 하는 X에 대한 편차를 다 계산을 했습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어, Y에 대한 편차도 계산하도록 하시죠. Y에 대한 편차도 결국은 Y 값은 T니까 백칠십육에서 무엇을 빼냐 하면 T의 평균인 백육십팔을 빼게 되고 동일하게 우리가 어, 절대 참조를 해야 될 테니까 평균값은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 팔이 나오고요. 이 값을 다 네, 나머지 셀에도 다 계산을 해 주도록 하시죠. 자, 나머지 셀들 뭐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시려면 각 셀을 여러분들 눌러보시면 여기 이제 식들이 나오니까 이 식을 보고 아, 제대로 지금 되었구나 안 되었구나를 아, 한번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분모를 어, 계산을 해야 될 테니까 베타원을 계산하는 이 분모를 계산해야 될 테니까 이 분모는 뭐냐면 이 x에 대한 편차, y에 대한 편차를 곱한 어, 이 공식이 되겠죠. 그래서 편차곱을 계산을 하시면 어, x에 대한 편차와 y에 대한 편차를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값을, 이 수식을 그대로 나머지 셀에 복사를 하시죠. 네. 컨트롤 C, 컨트롤 V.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어, 그걸 통해서 각 셀을 복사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X 변수에 대한 편차곱을 우리가 어, 편차 제곱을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X 편차에 대한 제곱은 이 값입니다. 그죠? 이 값을 제곱을 할 때는 꺾쇠 기호에 이를 쓰는 어, 이렇게 엑셀에서 하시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이렇게 계산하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카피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편차 제곱까지 각각의 데이터들에 대한 어, 값들이 다 계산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 베타원을 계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이 앞에 시그마가 붙어 있으니까 다 어, 합을 구하는 것이 필요한 거니까 이 편차 곱에 대한 합과 이 편차 제곱에 대한 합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을 구하면 sum 함수를 이용해서 전체 범위를 설정을 해서 구할 수 있고요. 편차 제곱에 대한 합과 동일하게 sum 함수를 이용해서 전체를 다 설정하면 더해지게 되는 겁니다. 네, 다 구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 이제 우리가 베타원과 베타 제로를 구할 수 있는 모든 이제 계산을 다 끝낸 겁니다. 자, 베타원은 우리가 어떻게 계산했었습니까? 이 편차곱들을 편차의 제곱으로 나눠준 값이죠. 그러니까 편차곱의 합을, 어, 편차곱의 합을 나누기 편차 제곱의 합으로 나눠준 거니까 이것으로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네, 베타원은 영 점 육이일공육이다라는 값이 나왔고요. 베타 제로는 y의 평균값, y의 평균값은 여기에 있군요. y의 평균값에서 빼기를 베타원 곱하기 x의 평균값이니까 베타원은 여기에 있고 곱하기 x의 평균값 여기 있군요. 엔터를 누르면 네, 백삼십 점 육칠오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이 회귀 방정식을 이제 다 구한 거죠. 한번 적어볼까요? Y hat은 베타 제로 백삼십 점 육칠오 더하기 베타원이 예, 영 점 육이일공육 엑스다라고 하는 회귀 방정식이 이제 우리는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어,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해석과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어, 중요한 해석은 어, 이 x에 붙어 있는 이 회귀 계수입니다. 그죠? 어, 영 점 육이일공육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X, X가 뭔가요? 아, 몸무게죠. 몸무게가 뭐 우리가 단위를 일 킬로그램, 킬로그램이라고 우리가 설정을 했다고 한다면 어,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증가하면 키 Y, 어, 센티미터라고 합시다. 키는 영 점 육이일공육 센티미터 증가합니다라고 얘기하는 어, 영향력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을 테고요. 만약에 뭐 새로운 학생이 전학을 왔는데 이 학생의 어떤 몸무게가 우리가 만약에 오십오 킬로그램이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면 아, 이 학생의 키는 얼마인가요? 라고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는 예측 모형으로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여기까지는 뭐 우리가 수업 시간에 어, 설명을 이미 하긴 했습니다만, 어, 우리가 손으로 한번 이렇게 풀어보는, 어, 손으로 풀어보면서 원리를 한번 이해하기 위해서, 어, 한번 같이 한번 해보았던 것이고요. 실제로 여러분들 뭐 데이터 분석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일일이 계산해서 할 수도 없고, 또 지금은 뭐 단순회귀 분석이니까 뭐 우리가 억지로 한번 해본다 하더라도 다중회귀 분석에 들어가면 계산 자체가 손으로 하는 거는 뭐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 엑셀의 어, 통계 패키지 기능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 기능을 지금부터 한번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 다시 옆에 있는 데이터 탭으로 돌아가셔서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이터 탭으로 돌아가셔서 음, 엑셀 통계 패키지를 바로 이용하겠습니다. 우리가 엑셀 통계 패키지가 어디에 있었냐면 이 데이터 메뉴에 있었죠. 데이터 메뉴를 클릭을 하시면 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는 이 어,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통계 데이터 분석이라고 창이 떴죠. 뭐 보시죠. 아까 밑에 메뉴들 잘 보면 중간에 회귀 분석이다라고 하는 어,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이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회귀 분석을 클릭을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네, 이런 창이 뜰 텐데, 자, 입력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죠. 입력이라고 하는 내용은 Y 값과 X 값을 어, 입력을 하세요라는 얘기인데, X는 우리의 어, 독립변수를 얘기하는 거고 Y축은 어, 종속 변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 지금 종속 변수는 뭡니까? 몸무게를 가지고 키를 예측을 하는 거니까 키가 종속 변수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클릭을 하시고 키에 대한 데이터들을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 잠시만. 우리가 변수 이름을 조금 전에 같이 설정을 안 했네요. 네, 다시 변수 이름 키라고 하는 이 변수 이름을 같이 이렇게 어, 포함을 해서 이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조금 더 나중에 보고서가 좀 편하게 나옵니다. 물론 그렇게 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X축 입력 범위는 X는 우리가 몸무게니까 몸무게에 대한 데이터들을 변수명을 포함을 해서 다 설정하시고, 우리가 변수명을 포함을 해서 데이터를 입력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이름표라고 하는 걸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음, 변수명 포함하지 않고 데이터만 이렇게 쭉 범위 설정을 한번 했었었죠. 그때는 이 이름표를 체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요. 뭐 나머지는 그냥 그대로 두시고 확인을 한번 눌러보시죠.
네, 그러면 별도의 어, 시트가 만들어지면서 어, 이런 어, 회귀 분석에 대한 보고서가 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 보고서를 가지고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회귀 계수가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보면 되겠죠. 자, 음, 네, 조금 화면을 키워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지금 음, 구하고자 하는 것은 어, 아까 우리가 손으로 풀 때와 동일하게 y hat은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일 x라고 하는 이 회귀 방정식을 도출해야 되기 때문에 이 베타 제로 값과 베타 일의 값이 어디에 있는지 이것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그게 어디에 있냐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회귀 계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회귀 계수라고 하는 이 계수라고 하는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이제 세로축에 보시면 y 절편이라고 되어 있고 몸무게라고 되어 있죠. 이 의미는 몸무게라고 하는 변수에 대한 계수가 영 점 육이일공오칠오팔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몸무게를 우리가 아까 x라고 얘기했으니까 x라고 하는 변수의 계수니까 어떻습니까? 여기서 보면 베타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베타 일의 값이 되는 겁니다. 자, y 절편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일 차 방정식 만들면 어, 이 우리가 y는 예를 들어서 뭐 a 플러스 bx라고 하는 이런 일 차 방정식 만들면 요 앞에 있는 요거 요걸 우리가 절편이라고 얘기하죠. 즉 x가 영일 때의 값을 우리가 보통 y 절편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 그렇게 어렵게 우리가 얘기하지 않더라도 여기 변수가 안 붙어 있는 상수항 이걸 우리가 이제 절편이라고 얘기하니까 여기 y, y 절편이라고 적혀있는 이게 베타 제로의 값을 얘기하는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보면 어떻습니까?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회귀 방정식 y hat은 베타 제로가 백삼십 점 육칠, 뭐 뒤에 건 생략합시다. 플러스 영 점 육이, 뭐 뒤에 건 생략하고 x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회귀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어떻습니까? 조금 전에 어, 우리가 어, 손으로 직접 계산했던 것과 동일한 결과가 나왔나요? 네, 맞습니다. 그죠? 동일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어, 작업을 할 때는 여러분들 조금 전에 한 것과 한 것과 같이 음, 엑셀에 있는 어, 데이터 분석 패키지 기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바로 계산을 하시고 이 표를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뭐 어, 단순 회귀 분석에 대해서 엑셀 기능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어, 우리가 그 풀어보는 어, 실습을 조금 전에 진행을 했었는데, 자, 이제는 어, 다중회귀 분석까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중회귀 분석까지 하고 난 이후에 어, 우리 엑셀에서 제공해주는 여러 가지 보고서에서 나온 값들을 다시 한번 어, 보도록 그렇게 하시죠.
자, 조금 전에 우리가 이제 그 계산했었던 그 단순 회귀 분석을 위해서 계산했었던 어, 그 데이터를 그대로 지금 가져왔습니다. 어, 조금 전에 우리가 스무 개의 데이터만 가지고 우리가 했었죠. 어, 이번에는 한 오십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단순 회귀 분석과 다중회귀 분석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순 회귀 분석 어, 조금 전에 했지만 이 오십 개의 데이터를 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단순 회귀 분석의 결과와 다중회귀 분석의 결과를 나중에 우리가 한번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억나시나요? 어, 단순 회귀 분석하기 위해서 삽입 누르시고, 어, 삽입이 아니고 데이터 누르시고, 어, 데이터 분석 누르시면 어, 통계 패키지가 뜨죠. 여기서 음, 회귀 분석을 찾으셔서 회귀 분석을 찾고 확인 누르시고 난 다음에 입력의 Y축에는 어, 종속 변수, X축에는 독립 변수 데이터들을 입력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Y축은 어, 우리가 키를 예측을 하는 거니까 예, 키에 대해서 우리가 범위를 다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X축은 어, 독립 변수니까 몸무게입니다. 그죠? 몸무게를 가지고 우리가 키를 설명하고자 하는 것이니까 이렇게 우리가 설정을 해 주시고요. 우리가 데이터 입력 범위 설정할 때 변수명을 포함을 시켰었죠. 그러니까 이름표요 체크하시고 확인 눌러주시죠. 네, 그러면 어, 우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좀 키워볼까요? 네. 네, 이렇게 우리가 어, 단순 회귀 분석에 대한 어, 결과가 나왔고요. 결국 뭐 이 계수를 우리가 어, 확인하고자 하는 것인데, 음, 단순 회귀 분석에서는 몸무게라는 변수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 몸무게에 대한 계수 하나만 이제 이렇게 우리가 어, 저, 계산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다중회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중회귀 분석은 어떻습니까? 이제는 키라는 것을 우리가 설명해 내기 위해서 몸무게와 허리둘레 두 개의 변수를 이제 우리가 사용을 하겠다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가 다중회귀 분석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중회귀 분석도 우리가 엑셀을 가지고 어, 계산을 하시죠. 데이터 메뉴를 누르시고 데이터 분석을 누르시면 회귀 분석 그대로 확인해 주시고, 자, Y축은 똑같습니다. 그죠? Y축은 뭐 Y축은 키를 우리가 어, 예측을 하는 모형을 만들어야 되니까 키를 그대로 우리가 어, 해주시고, X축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아까는 단순 회귀 분석할 때는 몸무게만 우리가 선택을 했었는데 이제는 몸무게와 허리둘레 두 개를 가지고 우리가 어, 모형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몸무게, 허리둘레 두 개의 데이터 전체를 범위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를 누르시고 난 다음에 이름표 체크해 주시고요. 확인 한번 눌러보시죠. 자, 그러면 보고서가 어떻게 변화됐는지 한번 볼까요? 좀 키워보겠습니다. 네. 자, 이 부분을 보시면 아까 단순 회귀 분석에서는 어떻습니까? 몸무게에 대한 회귀 계수만 나와 있었죠. 이제는 이제 다중회귀 분석을 했으니까 변수가 몸무게, 허리둘레 두 개이기 때문에 이 두 개에 대한 계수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다중회귀 방정식 y hat은 베타 제로 플러스 베타 일 엑스 원 더하기 베타 이 엑스 투 이렇게 이제 구하는 건데, 엑스 원은 이제 뭐냐면 몸무게인 거고 베타 어, 엑스 투가 허리둘레인 거니까. 그래서 이 몸무게에 해당되는 베타 원이 무엇이냐면 영 점 이사일공삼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허리둘레 엑스 투에 대, 대응하는 이 베타 투의 회귀 계수값이 여기 허리둘레라고 되어 있으니까 영 점 사공이팔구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싶은 y hat은 베타 제로가 얼마냐면 백이십일 점 일오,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만 쓰는 걸로 합시다. 베타 원이 영 점 이사, 영 점 이사 엑스 원 더하기 베타 투가 영 점 사공이네요. 영 점 사공 엑스 투 라고 하는 어, 이런 어, 회귀 방정식을 이제 우리는 어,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해석을 이제 회귀 계수에 대한 해석을 해봐야 되겠죠. 엑스 원 앞에 붙어 있는 영 점 이사라고 하는 회귀 계수의 의미와 엑스 투 앞에 붙어 있는 영 점 사공이라는 회귀 계수의 의미를 우리가 해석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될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다중회귀 분석에 있어서의 회귀 계수의 의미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된다? 네. 엑스 원 앞에 붙어 있는 영 점 이사는 엑스 투가 고정되어 있을 때, 즉 허리둘레가 동일하다고 가정을 하면 허리둘레가 동일한 사람들끼리는 몸무게가 일 킬로그램 증가하면 키는 영 점 이사 센티미터 증가하는 겁니다. 라고 이렇게 엄밀하게 해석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영 점 사공의 의미도 마찬가지죠. 어, 몸무게가 제각각 다른 사람들이 허리둘레 일 인치 늘어날 때 키가 증가하는 분량이 영 점 사공이라는 의미는 포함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잘 알고 계시죠? 예. 몸무게가 동일하다고 했을 때 몸무게가 동일한 사람들끼리는 허리둘레가 일 인치 증가하면 키는 영 점 사공 센티미터 증가하면 됩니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엄밀하게 해줘야 되는 것이고, 이 해석이 어, 다중회귀 분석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사실 해드렸습니다. 어, 잊지 마시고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음, 우리가 어, 수업 시간에 무엇을 우리가 학습을 했었냐면 결정계수를 우리가 학습을 했었습니다. 결정계수. 우리가 R square라고 얘기했던 것. R square가 뭐였습니까? 이 회귀 모형의 설명력이었죠. 우리 이 회귀 이 데이터들의 분포를 우리가 지금 구한 이 회귀 방정식이 얼마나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설명력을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이 회귀 방정식의 뭐 성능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도 뭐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단순 회귀 분석에서는 팔십사 점 오이 퍼센트라는 설명력을 가졌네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나머지 한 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다른 무언가의 요인이 있을 겁니다. 즉 우리 단순 회귀 분석에서는 몸무게라는 요인만을 가지고 우리가 키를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어, 이 몸무게라는 요인만으로는 한 팔십사 점 오 퍼센트 정도는 키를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머지 한 뭐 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는 어, 다른 요인이 있을 겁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다중회귀 분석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키 외에 몸무게 외에 허리둘레라고 하는 다른 요인을 포함을 시켰지 않습니까? 그러면 설명력이 더 올라갈까요? 우리가 설명 못한다고 얘기했던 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를 그래서 어떤 특정 부분을 어, 허리둘레가 보완을 해줄 수 있는 걸까요? 어, 다중회귀 분석 결과 보고서를 한번 다시 보시죠. 보시면 네, 여기 결정계수를 보시면 어, 영 점 팔팔사입니다. 예, 팔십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다시 볼까요? 단순회귀 분석에서는 팔십사 점 오 퍼센트였는데 다중회귀 분석에 가니까 팔십팔 점 사 퍼센트니까 성능이 개선됐죠. 즉 설명력이 좀 높아졌습니다. 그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변수의 개수를 증가시키면 설명력은 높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게 이론적으로 변수의 개수가 늘어나거나 샘플의 개수가 늘어나면 이 결정계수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결정계수의 공식을 잘 보시면, 그래서 어, 이게 계속 늘어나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어, 좀 이렇게 조정을 해주는 어, 이런 어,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것을 우리가 조정된 결정계수다라고 이렇게 어, 얘기를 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샘플의 개수가 늘어나거나 혹은 변수가 늘어났을 때 그걸 그대로 반영하는 게 아니라 조금 이렇게 빼줘서 어, 과대 이 계산되는 걸 좀 막기 위한 그런 작업을 좀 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조정된 결정계수라고 하고, 그래서 우리가 다중회귀 분, 다중회귀 분석을 하고 난 이후에 이 모형의 설명력을 얘기할 때는 보통 결정계수를 얘기하기보다는 조정된 결정계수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더 많이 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중회귀 분석을 실시하고 나면 조정된 결정계수를 가지고 아, 이 다중회귀 모형의 설명력은 팔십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것이 오히려 더 어, 적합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 뭐 엑셀을 가지고 어, 단순 회귀 분석, 다중 회귀 분석 다 어, 실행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결과를 여러분들 어, 해석을 이제는 쉽게 하실 수 있겠죠. 자, 좀 익숙하지 않으시면 계속해서 한번 반복해서 한번 어, 수행을 해서 자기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실습 차시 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